안녕하세요. 미니두리 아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좀 뭔가 좀 대단한 것 같다고 생각되는 걸 발견해서 일렉기타 치시는 분들 및 액티브 픽업 쓰시는 분들한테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렉기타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건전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일반적으로 이제 9V를 쓰거든요. 그런데 이 건전지가 제가 이제 공연이나 뭐 이렇게 쓰다 보면 얼마 못 가서 금방 닳아버리고 또 새로 사야 되고 이게 번거롭더라고요, 굉장히. 그래서 이게 집에 기타가 이런, 저는 이제 24%의 슈퍼스타의 계열을 좀 많이 좋아해서 이런 기타들이 집에 좀 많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치다 보면 건전지가 굉장히 빨리 소모되고 이게 건전지 값도 돈도 돈이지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알리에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똑같이 생겼습니다. 생겨가지고, 근데 이제 이게 충전이 가능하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그냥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제 이런 그냥 휴대폰 케이블로 뒤에다가 연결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빨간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거든요. 충전이 되고 완충이 되면 이제 대략 이제 파란 불이 들어오고 충전이 완료됐다고 표시가 돼요. 그래서 이걸 제가 전압을 측정해 보니까 대충 이제 9.2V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좀 대량으로 구매했죠. 그냥 쓰면 되니까 꼽아서. 그래서 꼽았더니만 제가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잡음이 장난 아니게 올라오거든요. 쳐보면 소리를 낼 수는 있어요. 도대체 이게 연주가 불가능할 정도로 엄청난 잡음이 올라오는데 다시 빼보겠습니다.
네, 다시 뽑았습니다. 그래서 참 이거 제가 한 5개 정도 대량 구매를 했는데 당연히 되는 줄 알고 샀더니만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를 계속 이제 사면서 교체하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심심해서 그냥 전압을 한번 측정해 봤거든요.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5V가 나오거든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 픽업들이 9V가 굳이 아니어도 이게 픽업이 정상으로 작동을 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얘가 이제 5V 밖에 안 나와요. 나와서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쳐보면 소리가 잘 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굳이 9V까지 올라오지 않아도 얘가 이제 픽업을 작동시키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반 이런 이제 RC카나 이런 데 이제 들어오는 그런 배터리거든요. 충전식 배터리인데 2셀입니다. 그래서 이게 7.2V가 나오는데 얘도 연결해서 써보니까 작동이 잘 되고, 심지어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해서 하나 3.2V 짜리거든요. 얘는 충전 건전지가. 그러니까 얘를 연결해서 사용해봐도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제가 만약에 손재주가 좀 있으신 분들은 굳이 9V짜리를 쓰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제가 뭐 전기 전자에 대해서 뭐 그렇게 지식이 많지는 않지만 손재주가 좀 있으시면 이런 충전지를 사서 여기 뒷부분에다가 매립을 해서 충전지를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 영상 때는 시간이 되면 한번 자작을 해서 한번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영상에서 제가 기타 픽업에 기타 때문에 제가 그 알리에서 그 9V짜리 배터리 사서 망하고, 기타 앰프도 THR 시리즈 있지 않습니까? THR. 제가 한 10년 넘게 썼나? 하여튼 굉장히 오래 썼었죠. 이 앰프 굉장히 제가 마음에 들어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버스킹 할 때도 소리가 괜찮고 그렇거든요. 그래 보면은 얘가 이제 이게 모델이 뒤에다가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건전지를 넣으면은 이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몇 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1.5V짜리 건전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들어가니까 대충 12V, 13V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얘가 보시면은 아답터는 이제 15V짜리를 쓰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호기심이 발동이 됐죠. 과연 얘도 굳이 15V가 필요한가? 그런 의문이 들었죠. 그래서 일반 이런 RC 그 카나 이런 데 이제 RC 종류 이제 들어가는 배터리거든요. 3셀입니다. 3셀이면은 이게 보시면은 11.1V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를 물려도 작동이 되지 않을까. 만약에 된다면 이제 현장에 나가면 굳이 이제 그 전원을 어디서 빌려가지고 버스킹 할 때 전원을 어디서 이제 뭐 부탁해갖고 빌릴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이런 거는 그냥 집에서 금방금방 충전기도 있고 충전시켜서 몇 개 준비해 가면 버스킹 할 때 전원 문제에 대해서 크게 이제 스트레스 받을 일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는가 고민을 좀 해갖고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요걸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게 뭔지 아시겠죠? 요걸로 여기 요 부분이 이제 보시면 요거 아답터입니다. 요 부분. 그래서 요런 거 어디서 구하냐면 인터넷 가면 다 팝니다. 요거 지름 측정하셔가지고 요렇게 똑같이 생긴 거 사진 보시고 요거 하나 사시면 돼요. 요거 한 개 뭐 해봐야 500원 정도 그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럼 요걸 요 부분에다가 연결하면 되겠죠. 연결하고, 그리고 얘를 보시면은 뭐 굳이 이런 모양이 아니어도 돼요. 하여튼 배터리하고 연결만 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 요걸 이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네, 잠깐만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작동이 될까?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한번 파워를 넣어 보겠습니다. 네, 불은 들어오죠. 자, 1번 채널 기타를 볼륨 올려 보겠습니다. 자, 볼륨도 올리고, 자, 어때요? 제대로 정상 작동되죠? 자, 채널 다른 것도 네, 이상 없이 작동이 잘 되죠. 네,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 2년 정도 됐나? 1년 정도 됐나? 모르겠네요. 하여튼 제가 올해 초에 제가 이제 제작을 했구나. 네. 어쨌든 2셀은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3셀, 이제 2셀은 7.4V, 2V 뭐 그 정도 나오고요. 3셀은 이제 11.1V가 되거든요. 요런 일반적으로 이제 그 RC카나 이런 데 들어가는 충전지 요런 거 이용해 가지고 간단합니다. 이거 뭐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요. 사실은 이거 선 이제 보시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다 해요. 요 안쪽에 있는 요 침 같은 부분 있죠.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제가 보니까 일본 애들은 이걸 반대로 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스 계열이나 얘들은 경험상 보니까 안쪽이 마이너스고 바깥쪽이 이제 플러스인 경우가 많은데, 요새 나오는 이제 대부분들은 이 안쪽이 이제 플러스고 요쪽 바깥쪽이 이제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요거 선을 잘라 가지고 이제 풀어 보시면 선이 두 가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플러스겠죠. 플러스가 요쪽 이제 중간에 있는 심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이제 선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간단해요. 아주 뭐 집에 다이소 가시면 이제 그 다이소 이제 납땜기하고 한 5,000원 정도 지금 구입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사서 납땜 해갖고 플러스 마이너스 납 녹여갖고 붙이시고, 요런 이제 수조 튜브 요것도 이제 다이소 가면 다 팔거든요. 요거 한 1,000원 정도? 그래서 요거 하나 이제 뭐 만드는데 기껏 해봐야 뭐 한 5,000원 나오려나? 네. 5,000, 뭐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요런 이제 뭐 아답터 같은 게 마침 또 집에 못 쓰는 거기 가습기인가 뭐 하여튼 그 버릴 상태가 안 좋은 거 이제 버리는 김에 이제 요런 이제 케이블을 뽑아 놨었죠. 뽑아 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실제 돈도 그렇게 크게 안 들고요. 뭐 팔면은 사면은 그냥 제일 마음 편한데, 이런 것들은 저도 만들기 귀찮아서 그냥 살려고 그랬더니만 잘 안 팔아요. 그래서 이제 직접 만드시면은 재미도 있고, 한번 이렇게 만들면 또 다른 걸 만들기 응용하기가 굉장히 이제 넓어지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결론 좀 말씀드리면, 이렇게 저는 이런 걸 좋아하니까 버스킹 하는데 요 문제는 해결됐다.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이펙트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연결해서 쓰게 되죠. 그러면 버스킹 같은 거 다닐 때 케이블 수도 사실 이제 장비가 막 이것저것 들고 다닐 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일도 좀 줄어들고요. 네, 뭐 오늘은 여기까지 네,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뭐 호응이 좋으면은 그 외에 이제 뭐 좀 더 재밌는 것들을 악기나 뭐 이런 기본적인 약간의 이제 뭐 머리만 쓰면은 이렇게 좀 편해질 수 있는 그런 장기술, 잔재주, <laughs> 네, 조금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